안녕하세요, 우연희입니다. 오늘은 신규 공무원 전화 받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첫 발령지에 발령간 공무원분들이 하루 받는 전화 중에 민원인이 아는 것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을까요? 아니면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을까요? 정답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모르는 것을 물어볼 확률이 7 정도로 더 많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공무원 개인이 맡는 업무는 제한적인 반면에 민원인들이 질문할 수 있는 범위는 끝이 없으니까요. 민원인 입장에서는 누가 알고 있을지 모르니 일단 대략적으로 전화를 하게 되는 거고, 공무원 입장에서는 업무 범위가 나뉘어져 있다 보니 담당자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답변하는 게 좋을까요? 오늘은 그래서 여기에 맞는 답변 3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신이 잘 아는 것을 질문할 때, 들어는 보았지만 잘 모르는 것, 그리고 아예 모르는 것을 질문할 때 각각 어떻게 답변하는 게 좋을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우선 최악의 대답은 잘 모르겠습니다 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민원인 입장에서는 다급할 수도 있고 중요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공무원이 단순히 잘 모르겠다고만 이야기하면 답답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공무원도 자신의 업무가 아닌데 계속 물어보는 것이 답답할 수 있지만 적어도 공무원 입장에서는 어디서 담당하는지 어떤 식으로 처리되는지 확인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기차 보조금과 관련된 문의가 들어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본인이 동행정복지센터 환경 담당자인데 민원인 전화가 와서 전기차 보조금을 신청하고 싶다고 합니다. 제가 일할 때는 전기차 보조금을 시청에서 일괄적으로 받아서 저는 당시 관련 업무를 전혀 모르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저는 잘 모르겠으니 시청에 전화해보세요 라고만 말한다면 좋은 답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전화를 받았을 때 아무리 잘 모르는 내용이라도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답변은 공무원 스스로에 대한 신뢰도를 깎아먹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잘 모르는 일일 확률이 더 높습니다. 저 역시 일하면서 모르는 일이 절반 이상이었고 아는 일이라고 해도 헷갈릴 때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라고 답변하는 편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두 가지 효과를 얻습니다. 우선 공무원 스스로가 내용을 확인하고 답변을 정리해 볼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또한 민원인에게는 신경 써서 확인해 보겠다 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잘 아는 내용이더라도 세부 내용은 헷갈릴 수 있으니 일단 시간을 번 다음에 한 번 더 확인하고 답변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원인에게 잘못된 정보를 줬다가 이 정보가 퍼지기라도 한다면 수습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헷갈리는 내용이 있다면 한 번 더 검증을 거치는 편이 좋습니다. 우선 시간을 벌었다면 이제 정보를 확인해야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가 잘 아는 업무인 경우.
우선 내가 잘 아는 업무라면 본인 업무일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한 가지 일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세세한 내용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목일 맞이 꽃 나눠주기 행사를 하고 있고 제가 담당자입니다. 때마침 개인마다 몇 그루를 나눠주는지 문의를 하는 전화가 왔습니다. 이때 만약 1인당 2그루인데 이것을 착각해서 3그루라고 말해버렸고 그 민원인이 주변 주민들에게 소문을 내서 모두 3그루를 요청한다면 수습하는 것이 좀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잘 아는 업무 내용이라도 중요 내용은 꼭 한 번 더 확인하고 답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민원인이 이번 식목일 나무 나누어주기 행사에 신청하고 싶은데 1인당 몇 그루나 줍니까? 질문을 했다면 저의 답변은 네, 나무 나누어주기 행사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관련 공문을 보면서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날짜는 4월 첫 주이고요. 수목 종류에 따라 좀 다른데 영산홍은 2그루, 주목나무는 1그루입니다. 신청은 전화로도 가능하시며 신청하시는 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나무는 4월 첫 주에 배부할 예정인데 정확한 일정은 3월 말에 확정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민원인이 문의하는 내용 외에도 사업 자체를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해 준다면 친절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민원인 입장에서도 사업을 전반적으로 이해하게 되고 추가적으로 물어볼 만한 내용들을 답변받았으니 대부분 만족하고 전화를 끊게 됩니다. 두 번째, 내가 잘 모르지만 들어는 본 업무. 이런 경우는 보통 제 업무는 아니지만 최근 부각되는 업무이거나 같은 팀 혹은 옆팀 업무인 경우인데요. 우선 잘 모르는 내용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해 시간을 번 뒤에 담당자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들어본 업무인 경우에는 보통 같은 팀 혹은 옆팀 업무의 확률이 높으며 주변 상급자나 동료 직원 또는 업무 분장표에서 담당자를 찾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주변에 아무도 없거나 모두 모른다고 한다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문서 등록대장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공무원의 업무는 거의 모든 업무가 공문으로 전달되는데 이때 문서 등록대장을 살펴보면 해당 내용의 담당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년 기본소득 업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행정복지센터마다 조금 다르지만 복지 쪽에서 업무를 담당하고 있을 확률이 좀 높은데 제가 담당자를 모르겠다고 가정할 때 문서 등록대장에서 청년 기본소득 혹은 기본소득이라는 단어로 검색하면 관련 공문을 찾을 수 있을 것이고 이 공문 수신자를 확인해서 담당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올해 공문이 없더라도 작년 공문을 확인하면 담당자를 확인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민원인이 청년 기본소득 신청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 답변은 청년 기본소득 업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한 후에 담당자를 찾았다면 여보세요? 아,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번째 경우에는 담당자분께 전화를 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전화가 끊어질 경우에는 123, 1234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 담당자분이 현재 자리에 안 계셔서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23, 1234 또 혹은 담당자분이 자리에 계시지 않아서 선생님 연락처를 담당자분께 전달드리겠습니다. 321, 4321가 맞으실까요? 메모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서 등록대장도 살펴봤고 주변 동료 직원, 상급자 다 확인해 보았지만 아무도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건 세 번째 경우 이후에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전혀 모르겠는 경우. 이 경우는 사실 좀 난감합니다. 완전 처음 들어보는 업무인 경우도 있는데 우선 너무 당황하고 있음을 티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타이머콕 지원 사업을 요청하는 민원인 분이 있는데, 예? 타이머콕이요? 그게 뭐죠? 라는 식으로 이야기했다가 확인해 봤더니 본인의 업무인 경우에는 신뢰도를 잃은 상태에서 대화를 지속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잘 모르는 내용이더라도 우선은 아, 타이머콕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하고 시간을 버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을 벌었으면 우선 확인해 봐야겠죠. 이번 때처럼 주변에 이 사람 저 사람 물어도 보고 문서 등록대장을 뒤적거리면서 확인도 해봅니다. 만약 찾을 수 있다면 2번처럼 답변하면 되지만 만약 찾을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무난하고 확실한 방법은 다시 전화를 주는 것입니다. 네, 선생님, 업무와 관련된 내용을 저희가 좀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은데 확인해 보고 다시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가능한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는 것이 가장 무난한 방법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다시 연락을 준다고 하면 연락처를 남기고 기다리지만 간혹 급하다며 재촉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조금 피해를 줄 수도 있지만 바톤을 넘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미 같은 팀 그리고 같은 센터 내에서 담당자가 없다는 것을 확인한 경우에는 시청 쪽으로 전화를 돌리는 것입니다. 우선 행정복지센터 내에 담당자가 없다면 시에서 직접 처리하는 업무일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시청이 아니라 다른 곳일 수도 있지만 우선 환경과 관련된 업무라면 환경 쪽 부서를, 복지 업무라면 복지 관련 부서를 연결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 앞서 예를 든 것처럼 전기차 관련이라면 환경 관련 부서로 연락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민원인이 전기차 보조금을 신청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러면 저의 답변은 전기차 보조금이요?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답변을 하고 같은 팀 그리고 같은 센터 내에서 확인을 해보고 문서 등록대장 등 모두 확인을 해봤지만 그럼에도 잘 모르겠다면 아, 선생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관련 업무에 대한 내용이 잘 확인되지 않는데 제가 확인해보고 연락을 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연락처가 321-4321가 맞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확인해보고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민원인이 당장 정보를 원한다면 아, 급하시다고요? 잠시만요. 우선 저희 쪽에서는 관련 업무가 확인이 좀 어려워서 시청 관련 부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이 담당자가 아닐 수 있어서 이쪽에 전화하셔가지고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호는 345-3456입니다. 환경부서이고요. 전화 후에 한 번 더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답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민원인에 따라서 이런 답변들이 먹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하기 좋은 답변들에 대해서 설명해 보았습니다. 민원인이 업무에 대한 질문을 했을 때 오늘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이 세 가지 답변의 포인트는 사실 두 개인데요. 첫 번째는 잘 모르겠다는 답변을 섣불리 하기보다는 시간을 벌고 한 번 더 확인해 볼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대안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그냥 모르겠다고 전화를 끊거나 대처를 해주지 않으면 민원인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공무원 본인의 업무가 아닐 수 있지만 담당자를 알려주거나 담당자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더라도 민원인 입장에서는 노력해준 공무원에게 감사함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내용들은 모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참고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